만원 피자 대 육만 원 피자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어?
아니, 유튜버들 사이에서 가성비로 핫한 피자집이 있다고 해서 와, 진짜 보던 대로 원하는 피자 두 판 만원 포장 전문 피자집이었고
바로 달려가 봤는데 이라고 적혀있고요. 메뉴도 무려 열다섯 가지가 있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페퍼로니랑 베이컨 치즈 바로 포장했고요. 근처 공원 달려가서 싹 토핑이랑 치즈도 풍부하게 들어있었는데
열어보니까 치즈 늘어나는 거 보이세요? 구독, 좋아요도 늘어나면 좋겠다.
한 입 먹어보니까 생각보다 입안 꽉 차는 맛에 자극적이진 않지만 가장 그러니까 거의 한국식 피자의 근본 같은 느낌인데
진짜 옛날 동네 피자집에서 가장 잘하는 집? 가격까지 착해서 집 근처면 맨날 사 먹겠다 진짜.
다음은 육만 원 피자 먹으러 왔고요.
아니, 어떤 피자길래 한 판이 육만 원인 거지?
외부랑 내부는 엄청 힙한 외국 감성이었고 텍사스 수비드 우대갈비, 디트로이트 우대갈비도 처음 먹어보는데 미쳤다.
메뉴판을 봤는데 와, 우대갈비 피자라니 엥?
바로 피자가 나와.
아무것도 없는데 하자마자 진짜 두둥 직접 비주얼이랑 양이 아, 도라방스.
바로 셰프님이 나오셔서 요 우대갈비를 썰어서 한 땀 한 땀 올려주셨고요. 야, 마무리로 비비큐 소스 듬뿍 뿌려주셔가지고 어, 어마어마한 촉촉하고 부드럽게 녹는 이 맛, 돌 같은 도우는 겉부터 코팅된 치즈벽이랑 안에 들어있는 요 치즈들도
한 입 먹어봤는데 진짜 짜릿해요. 겉바속촉의 끝이었고요. 너무 고소했어요.
바베큐를 먹는 그런 느낌이네.
맛있는 빵에
어.
오늘 비교한 피자들은 완전 다른 요리 같지 않아요?
구독
구독자분들은 어떤 피자가 더 땡기셨나요?